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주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외친 지 사백이십육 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저 오늘 또 이 최강의 식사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커피를, 어, 핸드드립을 해서 먹으려고 쭉 한번 읽었고, 지금 다시 이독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내용들이 너무나도 좋은 내용들이 많고, 특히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내가 취해야 할 것들, 그리고 취하면 안 될 것들, 막 이렇게 조심해야 할 것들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을, 어, 저도 이렇게 잘 좀 지켜가지고 보다 더 건강하게 좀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어가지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읽고 있는데, 음, 우리가 그 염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항상 염증을 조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염증이 또 살이 찌고, 음, 염증의 원인을 조사하기 시작하는 나는 항영양소에 대해 방대한 연구 자료를 찾아냈다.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식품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으며 만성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여겨지는 물질로 장을 자극하여 면역체계를 작동시키거나 몸의 회복과 해독체계를 손상 입힌다. 이 항영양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항영양소가 어디에 있냐? 항영양소는 당신의 컨디션에 생각보다 많은 영향을 미치고 식욕 일으켜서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체내 영양소를 빼앗고 호르몬 기능 방해하고 이 시간이 지나면서 몸의 기능을 이렇게 좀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거죠. 근데 이 항영양소가 그러면은 이제 각각의 어떤 이름들로 얘기했는데 자연적인, 우리 자연에서도 있다라는 겁니다. 식, 뭐 채소라든지 이런 거 안에 자연적인 항영양소에는 렉틴, 피트산, 옥살산염, 곰팡이 독소, 마이코톡신, 음, 이렇게 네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채소가 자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독소라는 거예요. 자연 독소. 가지과 채소가 두통, 관절통 일으킨다. 이 가지과 채소들이 바로 렉틴이라고 하죠. 렉틴. 이 렉틴은 어, 예를 들면은 뭐 토마토, 가지, 피망, 감자 등 가지과 식물에서 발견되는 렉틴에는 많은 사람이 민감하게 반응한다. 근데 다행히 렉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열에 파괴되니까 가열하면 줄이거나 없앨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곡물과 견과류, 견과류는 양날의 검. 피트산, 렉틴 다음에 피트산 얘기했죠. 피트산 역시 동물이나 곤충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진화한 식물의 방어체계다. 그러니까 이 식물 자체들도 자기들이 방어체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 사람들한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서 이런 것들 호르몬을 변화시키고, 어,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피트산 역시 많이든 어떤 식품 같은 경우에도 이건 곡물이라 그랬잖아요. 곡물, 견과류 이런 것들도 데친 물, 데친물, 어, 데친물을 버리거나 데친다는 걸 한번 식, 어, 레몬이나 식초 등의 산성 물질에 담가두면 함유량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공, 곡류, 씨앗류 대부분 조리해서 먹어도 장을 자극을 한다고는 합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데치거나 뭐 산성을 좀 담가두면 조금 더 낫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옥살산염. 옥살산염은 식물이 동물, 곤충, 균류 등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만들어낸 또 하나의 항영양소이다. 이 항영양소가 염증을 일으킨다 그랬잖아요. 케일, 근대, 시금치 등 생채소나 검은 후추, 파슬리, 비트, 초콜릿, 대부분의 견과류, 대부분의 베리류, 콩류에서 발견이 된다. 하지만 여기 이 피트산과 마찬가지로 산성물질에 담가두거나 데친 후에 물을 버리면 옥살산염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생케일, 생시금치, 생근대를 샐러드나 스무디로 먹는 방식을 추천하지 않는다. 어찌됐든 여기서 이야기한 것들, 이 렉틴, 렉틴 같은 경우, 그리고 이 피트산, 옥살산염 이런 것들은 어찌됐든 어, 열을 가한다던가 아니면 데친다던가 그런 레몬 같은 걸 산성에 담가둔다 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좀 바로 이렇게 몸에 들어오는 그런 어, 자연 독소를 이렇게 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마지막 하나 이제 곰팡이가 문제인데, 이 사람도 우리가 의외로 어, 당신이 먹는 음식에 든 또 한 가지 중요한 항영양소는 곰팡이 독소이다. 거의 모든 사람이 끼니마다 만성적으로 곰팡이 독소를 섭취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아서 식별하기가 몹시 어렵다. 곰팡이 독소는 먹으면 먹을수록 몸에 축적된다. 이 나머지 것들을 우리가 먹으면서 열 가하고 뭐 산성수에 담그고 아니면 이렇게 뭔가 조리를 좀 할 때 한다든지 하면은 많이 빠지긴 하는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길 수는 있으나, 하지만 제일 여기서 강조하는 항영양소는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항영양소는 곰팡이 독소라고 했는데, 왜 곰팡이 독소가 정말 우리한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지, 유기농이 항상 좋지만 않다. 낮은 수준의 곰팡이 독소에 노출되어도 심신의 기능이 둔해지는 사람이 많다. 높은 수준의 곰팡이 독소는 심근증, 암, 고혈압, 신장병, 나아가 뇌 손상과 같은 심각한 증상을 일으킨다. 원두를 볶는 방법에 문제가 있거나 커피나무가 병원균 등에 의해 유해한 스트레스 요인에 노출되면 커피는 설탕 없이는 마실 수 없을 정도로 쓴맛이 난다. 우리가 그 커피 먹을 때 물론 쓴맛, 단맛, 신맛 여러 가지 맛들이 있지만 어, 설탕을 타서 먹는 그 커피의 쓴맛이 과연 커피 자체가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게 어떤 곰팡이 독소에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하는 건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원두, 좋은 커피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대규모의 생산자일수록 커피콩에 생기는 곰팡이 양은 생산 단위마다 달라지는데 곰팡이 독소는 상당히 많은 커피에서 발견된다. 브라질산 생커피콩을 검사한 한 연구에서는 가공 전인 어, 가공 처리 전인 콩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곰팡이 독소에 오염되었음이 입증되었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원두커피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곰팡이, 어, 곰팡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에 곰팡이가 피어 있음을 이제 밝혀졌다고 하죠. 근데 너무 다행히도 여기서 써 있는 게, 커피에는 곰팡이 문제가 있어서 유럽 연합, 한국, 일본 등 세계 각국 정부는 커피에 든 독소의 십억 분의 일, 어, 피피비 단위 안전 기준을 도입했다. 우리나라는 이런 안전 기준을 도입을 해서 그나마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커피 콩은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커피, 어, 곰팡이 독소, 특히 우리 인간 같은 경우는 뇌가 커가지고 곰팡이 독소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기 쉬운 이렇게 포유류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런 고위험군 식품을 피하면 집중력 향상에 최우선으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완전무결 다이어트는 곰팡이 독소의 오염으로, 오염이 널리 알려진 식품 섭취를 철저히 배제하고 확실한 문제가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어떤 영향이 느끼는지, 어, 어떤, 어떤 영향이 생기는지 깨닫게 해준다고 하고, 어찌됐든 이게, 어, 디톡스나 팔레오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특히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특히 이 곰팡이를 줄여야 된다는 거에 있어 가지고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또 디, 디카페인 커피도 많이 먹지 않습니까? 가공 기술은 커피의 풍미에, 풍미를 더해주지만 의도치 않게 곰팡이 독소의 함량을 증폭시키기도 한다. 카페인을 제거한 디카페인 커피에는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보다 평균적으로 더 많은 곰팡이 독소가 들어있는데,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질 좋은 콩, 아, 질 높은 콩이 카페인을 제거하는 공정을 거치면서 망가지는 것을 아깝게 여겨 디카페인 커피를 만들 때는 질 낮은 콩을 사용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어, 카페인을 제거한 디카페인 커피에는 더 많이, 평균적으로 더 많은 곰팡이 독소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질 높은 커피는 이제 카페인을 제거하면서 너무 이게 안타까우니까 이 카페인이 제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질 낮은 커피 콩을 사용한다는 거죠. 디카페인 만들 때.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아, 저는 이제 정말 이 네 가지를 조금 이렇게 특히 앞으로 음식 채소 같은 거 먹을 때도 여기도 항상 아까 말했던 렉틴, 어, 그리고 피트산, 옥살산염이 들어있다는 마음을 항상 먹고, 어, 더 좀 조리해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저는 특히 생으로 먹는 뭐 토마토도 좋아하긴 했는데 확실히 이제 가열을 좀 해야겠어요. 그런 생각도 들었고, 여기 있는 것들을 좀 잘 지키면서 몸을 좀 건강하게 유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특히 이 곰팡이 독소 요거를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좋은 원두를 먹어야겠다. 예, 그 곰팡이 독소가 정말 위험하니까요. 그러면서 어, 조금 더 이제 건강하게 어, 이렇게 좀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었고, 여러분도 디카페인 커피 저도 주변에 먹는 사람도 있는데 거기에는 오히려 곰팡이 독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그 염증, 그 염증은 또 살이 찔 수밖에 없고 오히려 몸에 안 좋다고 하니 디카페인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굳이 디카페인 먹으려면 먹지 말고 커피를 조금만 마시던 아니면 물을 더 타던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아, 아무튼 좀 요거를 잘 지키면서 제가 요거 이독계 쭉 하면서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내용을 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일 좀 말이 좀 길어졌는데 이 네 가지 잘 또 지키면서 어, 저도 보다 더 건강하게 또 이렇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공정 학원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한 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이만 보 걷기 운동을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